농작업 안전관리 체험 프로그램 블루베리 복분자.
안녕하세요. 농작업 안전관리 체험 프로그램의 진행을 맡은 이은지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복분자 재배 작업의 안전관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이 자리에 모신 패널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창군에서 블루베리를 재배하고 계신 이성실 씨, 농작업 관련 재해 예방의 달인 엄동진 전문가님, 농업 관련 질환 및 운동법을 소개해 주실 나주치 박사님. 그럼 시작해 볼까요? 블루베리 복분자 재배는 시비, 전정, 제초, 수확, 선별 및 포장 등의 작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떤 작업이 가장 힘들고 위험한가요?
전정 작업은 팔이나 손에 무리한 힘이 가해지면서 반복적으로 팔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손목과 팔꿈치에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제초 작업은 쪼그려 앉는 자세와 허리와 목을 굽히는 부자연스러운 자세로 인해 작업하기가 힘들죠. 수확 작업 역시 높고 낮은 높이의 과일을 수확할 때 허리, 무릎, 목을 구부리는 부자연스러운 자세로 인해 허리와 무릎, 목에 부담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이번 시간에는 전정, 제초, 수확 작업의 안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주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복분자 재배 작업의 위험 요인과 부적절한 작업 자세, 그리고 전정, 제초, 수확 작업에 도입할 수 있는 안전한 작업 방법과 편의 장비 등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한 운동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 선생님들의 말씀을 듣기 전에 블루베리 복분자 농가의 인터뷰 내용을 들어보고 블루베리 복분자 재배 과정에서 어려운 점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예, 강화 하전면 부근리에서 블루베리 복분자 농사짓는 박용구라 합니다.
블루베리 복분자를 재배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예, 한 3년 차 되는데 복분자는 12년, 2, 3년 되고 블루베리는 8년째 됩니다.
블루베리 복분자를 재배하시면서 어떤 작업이 가장 힘드신가요?
전지작업, 제초 작업, 수확이 힘듭니다.
전정 작업은 어떤 점이 힘드신가요?
가오를 가지고 하는 일이니까 손목 뭐 그런 것도 좋고 일어나 앉았다 섰다 그러니까 허리도 아프고 그렇죠. 뭐.
제초 작업은 어떤 점이 힘드신가요?
그 모든 게 다 힘들지만 쪼그려 앉아서 풀 뽑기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니까 팔다리가 아주 아프죠.
수확 작업은 어떤 점이 힘드신가요?
그냥 아래 위 다 달렸으니까 밑에서부터 위까지 하려면 일어섰다 앉았다 하고, 그러다 보니까 허리, 어깨, 눈도 피로하고 그러죠.
인터뷰를 잘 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원하시는 학습을 클릭하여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학습을 클릭하세요. 전정작업. 전정작업의 위험 요인에 대해 살펴본 후에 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작업 방법과 작업 개선을 위한 편의 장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을 진행하기에 앞서 근골격계 질환이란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나주치 박사님, 근골격계 질환이란 무엇인가요?
근골격계 질환이란 무리한 작업, 그러니까 무거운 물건 들기, 불편한 자세로 일하기, 손이나 팔에 무리하게 힘을 주어 일하기 등과 같은 작업을 오랜 기간 동안 하여 손, 팔, 어깨, 목, 허리, 무릎 등의 불편함이나 통증이 유발되는 만성적인 건강장애를 말합니다.
사람의 힘이 많이 필요한 농작업을 할 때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인 것 같네요. 이번에는 전정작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박윤경 특파원이 현장의 위험 요인을 직접 체험하고 오셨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박윤경 특파원입니다. 저는 지금 강화군 복분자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전정 작업을 하는 모습을 직접 살펴보면서 위험 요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정 작업에는 어떤 위험 요인이 존재할까요? 전정 작업을 할 때 전정 가위를 강하게 쥐는 힘이 필요하고 과도하게 손목과 팔을 굽혀서 작업을 하다 보니 손목 부위와 팔꿈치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분자 나뭇가지에 팔, 얼굴 등의 신체 부위를 긁혀 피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정작업을 할 때 여러 위험 요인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위험 요인이 발생할 수 있는지 알려주시겠어요?
네.
붉은 가지를 제거하는 작업을 할 때 전정가위를 강하게 쥐는 힘이 발생하며 과도한 굽힘 자세로 인해 손목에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빠른 속도로 반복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팔꿈치에 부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와 같은 부담스러운 자세는 손목 터널 증후군과 팔꿈치 내외상과염과 같은 근골격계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먼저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까요? 블루베리의 전정 작업은 손과 손목에 과도한 힘이 유발되며 반복적인 손목 꺾임 자세가 발생하기 때문에 손바닥 및 손목 부위의 통증 및 저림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손목의 반복 사용과 부자연스러운 자세는 손목 터널 증후군과 같은 근골격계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군요. 그럼 팔꿈치의 내외상과염은 어떻게 발생하나요?
네, 전정 작업 시 팔이나 손에 무리한 힘이 가해지며 반복적으로 팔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팔꿈치의 통증 및 뻣뻣한 증상을 동반하는 팔꿈치 내외상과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위험 요인은 없나요?
물론 있죠. 낮거나 높은 위치의 가지를 제거하는 경우 쪼그려 앉는 자세나 허리를 굽혀야 하는 부자연스러운 자세가 발생할 수 있고 목과 허리를 굽히고 어깨가 들리는 부자연스러운 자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정가위의 부주의한 사용으로 인해 날카로운 날에 손이나 팔을 베거나 찔려 신체 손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나뭇가지에 팔, 얼굴 등의 신체 부위를 긁혀 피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전정작업의 위험 요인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위험 요인을 해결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나요?
먼저 예방 운동법을 통해 근골격계 질환의 위험 요인을 해결할 수 있어요. 손목 터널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작업 전에 5분간 운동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어떤 운동을 하면 되나요?
네, 우선 팔을 앞쪽으로 쭉 뻗고 손가락을 편 상태에서 손목을 뒤로 젖힙니다. 그 다음 손목과 손가락을 반듯하게 폅니다. 그리고 단단히 주먹을 쥐고 주먹을 쥔 상태로 손목 아래로 구부려서 6초를 유지합니다. 그 후 다시 손목과 손가락을 반듯하게 펴고 6초를 셉니다. 이러한 동작을 10번 정도 반복한 후에 양쪽 팔을 편하게 옆으로 한 후 수초 동안 흔들어주면 됩니다.
그럼 손목 터널 증후군 예방을 위한 운동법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끝나셨으면 화면 아래 계속하기 버튼을 눌러서 다음 내용을 학습하세요.
팔꿈치 내외상과염 같은 경우에도 유용한 운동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몇 가지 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법입니다. 아픈 팔의 힘을 완전히 뺀 후 반대편 손의 엄지손가락으로 근육을 깊게 지그시 누르며 천천히 내리는 동작을 약 5분 동안 합니다. 두 번째 운동법으로는 반대편 손 엄지손가락이 아픈 팔꿈치 근육에 놓이도록 잡은 후 엄지손가락이 근육을 누르는 동안 아픈 팔 손목은 천천히 돌리는데요. 이 동작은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각 5회씩 5세트를 해줍니다. 세 번째 운동법으로는 손등이 하늘을 향하도록 팔을 앞으로 쭉 핀 후 반대편 손으로 손등을 잡고 아래로 내려주는데요. 이때 팔꿈치를 하늘 방향으로 약간 돌려주며 손은 같이 돌아가지 않도록 고정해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운동법으로는 약 1에서 1.5kg의 아령 또는 물병을 손에 잡은 후 팔꿈치는 몸통에 고정시킨 채 망치질 하듯 손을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또 다른 해결 방법에는 무엇이 있나요?
네, 손목과 팔꿈치 사용에 대한 부하를 예방하기 위하여 손목과 팔꿈치 보호대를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작업을 할 때에는 손목과 팔꿈치 보호대를 항상 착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작업자분들에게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하는 이유 중 하나가 전정가위의 잘못된 사용인 것 같은데 여기에 도움이 되는 기구 같은 것이 있을까요?
또한 전정가위를 벌렸을 때는 너비가 50에서 60mm로 벌어지는 것이 적합합니다. 이와 더불어 편리한 전정가위가 있는데요. 바로 동력 전정가위입니다. 이 장비를 사용하면 작업 속도를 높일 수 있고 손의 피로감을 없앨 수 있어 작업 부담을 줄이고 작업 능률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동력 전정가위를 사용하면 작업이 한결 편리해지겠는데요? 그런데 동력 전정가위에는 길이 조정이 가능한 것이 없나요?
네, 작업점에 맞게 길이 조정이 가능한 전정 가위가 있는데요. 이 장비를 사용하면 높거나 낮은 곳에 있는 가지를 간편하고 깔끔하게 자를 수 있으며 사다리가 필요 없이 지면에서 안전하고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와, 이 장비도 작업자분들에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안전 팁을 드릴 게 있는데요.
그게 뭔가요?
농업인은 전정가위로 인한 부상이나 가지 찔림에 노출되어 있으나 면장갑, 주방용 장갑을 착용하면 작업 효율이 떨어지며 안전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배임 및 절단 방지 장갑을 착용해야 하며 복분자 나무의 경우 가시가 많아 팔꿈치까지 보호할 수 있는 토시 및 보호대를 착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까지 전정 작업의 위험 요인과 해결책에 대해 살펴보셨는데요. 이성실 씨, 어떻게 보셨나요?
작업 전에 5분씩이라도 잊지 않고 손운동과 팔꿈치 운동을 해줘야겠다고 느꼈습니다. 또한 손목과 팔꿈치 보호대나 작업 부담을 덜어주는 전정가위, 배임 및 절단 방지를 위한 장갑과 피부 보호용 토시를 착용하여 좀 더 안전한 환경에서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실제 작업을 할 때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학습을 진행해 볼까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학습을 클릭하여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세요. 제초 작업. 제초 작업의 위험 요인에 대해 살펴본 후에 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작업 방법과 작업 개선을 위한 편의 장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초 작업을 하는 이성실 씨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이성실 씨의 작업 모습을 보며 제초 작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보실까요? 저기가 바로 이성실 씨가 잡초를 제거하고 계시는 곳입니다. 저기 이성실 씨가 보이는데요. 작업하는 모습을 함께 살펴볼까요? 잡초를 제거할 때는 쪼그려 앉는 자세와 허리와 목을 굽히는 부자연스러운 자세가 발생하게 되고 손과 손목에 과도한 힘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작업은 작업자의 허리와 목, 그리고 손과 손목에 근골격계 질환을 유발시킵니다. 이성실 씨가 제초 작업에 낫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주저앉고 마는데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제초 작업 시에는 낫이나 예초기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부주의하게 예초기나 낫을 사용하게 되면 신체 일부를 베는 사고가 발생하거나 예초기 작업 중 돌 등에 날이 부딪혀 안면에 튀어 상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초기 진동으로 인해 손 및 어깨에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초 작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이러한 위험 요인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편의 장비를 활용하여 위험 요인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먼저 주행식 예초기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행식 예초기는 등에 짊어지거나 든 상태로 작업하지 않아서 작업자가 안정감 있고 편하게 제초 작업을 할 수 있죠. 또한 길이 조절이 가능한 손잡이로 작업이 쉽고 가벼워서 여성 농업인도 쉽게 사용이 가능하고 보호판과 이중작동 스위치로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승용 예초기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 장비는 차체에 승차하여 주행하며 제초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시간 작업을 할 때에 쌓이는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낫을 사용해서 작업할 때 예방법은 없나요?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안전수칙을 유의하면 되는데요. 먼저 칼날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하며 목이 긴 장화나 장갑, 보호 안경 등의 개인 보호구를 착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작업자 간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 작업을 하고 이동할 때에는 낫의 날에 커버를 씌운 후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도한 힘이나 방해물에 의한 사고에 주의하는 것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예초기를 사용할 때의 안전수칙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안전모, 보안망, 귀마개를 착용하면 충돌 및 이물이 혼입되는 것을 방지하여 얼굴과 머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전보호복을 착용하여 독충에게 물리거나 충돌 등에 의한 몸과 팔의 상해를 예방할 수 있고, 안전장갑을 착용하여 예초기의 진동이나 베이는 사고로부터 손을 보호할 수 있죠. 그리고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면 베임이나 충돌 등에 의한 다리나 무릎의 부상을 예방할 수 있고, 안전화를 착용하여 충돌 및 절단 등으로부터 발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살펴본 안전모, 보안망, 귀마개의 안전모 기능 세트 외에도 보안면이 있는데요. 보안면은 길이가 20cm 정도 되는 것이 적당하고 습기가 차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 착용할 수 있는 장비들에는 고글망, 보안경, 고글 등이 있습니다.
예초기 날에 상해를 입는 사고도 많이 날 것 같은데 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네, 예초기 날에 안전장치를 부착하거나 안전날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는 날에 이물질이 닿아 작업자에게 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덮개는 예초기 날이 파손되었을 때 작업자 쪽으로 날아오는 파편 조각을 막아주고, 날 덮개는 예초기를 운반할 때 날 접촉에 의해 작업자가 상해를 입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줄날 예초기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 장비는 칼날 대신 와이어가 달린 예초기로서 와이어의 길이를 작업 종류에 따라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칼날 예초기의 날에 베었을 때보다 상해가 덜하여 안전사고의 위험성을 줄일 수 있으며 블루베리 나무가 상하는 위험도 줄일 수 있죠.
예초기를 사용할 때 올바른 작업 자세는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올바른 작업 자세를 유지하면서 전방향, 즉 상단에서 하단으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작업하는 것이 좋고 경사 방향으로 작업을 진행하거나 급경사지 내에서는 작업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10m 이상 안전 공간을 확보해 가면서 작업을 해야 하고 예초날은 5에서 10도의 각도를 유지하고 높이는 10cm 내외로 유지하면서 작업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제초 작업의 위험 요인과 해결책에 대해 살펴보셨습니다. 엄동진 전문가님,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내용은 무엇인가요?
네, 제초 작업 시에는 주행식 예초기나 승용 예초기, 줄날 예초기를 활용하는 것이 좋고 낫이나 예초기를 사용할 때는 안전장비를 착용해야 상해의 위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엄동진 전문가님 감사합니다. 모두 학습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실제 작업을 할 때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학습을 진행해 볼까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학습을 클릭하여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세요. 수확 작업. 수확 작업의 위험 요인에 대해 살펴본 후에 이로 발생할 수 있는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작업 방법과 작업 개선을 위한 편의 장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수확 작업을 하는 이성실 씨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이성실 씨의 작업 모습을 보며 복분자 수확 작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보실까요? 저기가 바로 이성실 씨가 복분자를 수확하고 계시는 곳입니다. 아, 저기 이성실 씨가 보이는데요. 작업하는 모습을 함께 살펴볼까요? 이성실 씨가 높은 곳에 있는 복분자를 수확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낮은 곳에 있는 복분자를 수확하고 있네요. 높은 곳에 있는 복분자를 수확할 때 어깨가 들리거나 목을 젖혀야 하는 자세가 발생하고, 낮은 곳에 있는 복분자를 수확할 때는 허리와 무릎, 목을 구부리는 부자연스러운 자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시간 서서 작업해야 하기 때문에 허리 및 무릎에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쪽에 있는 복분자를 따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바구니를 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약 2kg의 바구니를 한 손으로 들고 다니거나 반복적으로 손목을 꺾어서 복분자를 수확해야 하므로 어깨와 손목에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성실 씨 손가락에 문제가 있나요? 몹시 아픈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복분자 나무에는 가시가 많기 때문에 작업자가 가시에 찔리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이성실 씨가 계속해서 작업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작업 속도가 현저히 줄어든 것 같습니다. 비틀거리기까지 하는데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복분자 수확 시기인 6에서 8월에는 고열 환경으로 인한 질병인 열사병, 열경련, 열허탈에 걸릴 위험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수확 작업의 위험 요인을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먼저 고열 환경으로 인한 질병에 대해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나주치 박사님, 고열 환경으로 인한 질병이란 무엇인가요?
네, 고열 환경으로 인한 질병에는 열사병, 열경련, 열허탈이 있습니다. 열사병은 몸의 체온 유지 기능이 고장나서 체온이 일정 수준 이상을 넘을 때 일어나며 주된 증상으로는 정신이 혼미해지거나 뜨겁고 건조한 피부, 비정상적으로 매우 높은 체온 등이 나타나고 심할 경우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열경련은 뜨거운 환경에서 육체적으로 힘든 일을 해서 근육에 경련이 생기는 증상을 말하고, 열허탈은 혈액이 한쪽으로 몰리게 되어 뇌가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면서 발생하며 현기증, 구토 등을 유발하고 극단적으로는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한여름에 작업을 진행하는 농업인들은 이러한 고열로 인한 질병들을 특히 주의해야 할 것 같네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수확 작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들이 정말 다양한데요. 수확 작업 시 이러한 위험 요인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보호구를 착용하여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복분자 나무의 경우는 가시에 찔리는 사고가 많이 발생합니다. 보호장갑과 토시, 가시 보호의 등을 착용하여 가시에 찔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작업용 보조의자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데요. 보조의자를 사용하면 엉거주춤한 자세를 편한 자세로 할 수 있으며 신장이나 작업 높이에 맞춰 좌면의 높이를 변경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수확할 때 바구니를 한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생기는 손목 부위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편의 장비도 있을까요?
네, 수확 바구니가 있는데요. 나무에 걸거나 어깨에 수확 바구니를 메고 수확할 수 있어서 손목 부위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볍고 밟아도 원상태로 복원이 잘 되는 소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하기에도 편리하죠. 이와 더불어 수확 앞치마도 있습니다. 착용이 간편하고 체형에 맞게 조절도 가능하죠. 또한 바구니를 들고 돌아다니는 수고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수확량이 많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수확 운반차를 사용하면 됩니다. 상하의 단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적재량이 많으며 1차 선별도 가능해서 유용합니다.
더운 날씨에 하우스에서 수확 작업을 하기 때문에 더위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30도씨 이상의 고온, 75% 이상의 다습한 환경에 바람까지 불지 않는 날이 가장 위험한 날이며 심장계통 질환, 고혈압, 비만, 신체 기능이 떨어져 있는 고령자, 그리고 땀이 잘 안 나는 사람은 특히 위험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더위를 예방하는 지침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챙이 넓은 모자, 수건, 긴팔 순면 의복을 착용하고 햇빛 가리개, 천막 등으로 햇빛을 가리고 팬 환기 시스템을 이용합니다. 작업 시에는 물을 많이 마시고 평소보다 조금 더 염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음주는 탈수 현상을 가중시키므로 삼가야 하고 냉각 젤이나 얼음이 들어있는 냉각조끼 등의 냉각 도구를 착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힘든 작업은 되도록 시원한 시간대에 하고 그늘이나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자주 짧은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온열 질환으로 인해 환자가 발생했을 때 응급으로 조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먼저 그늘이 있고 서늘한 곳으로 환자를 옮기고 환자를 눕힌 후에 옷을 벗기거나 느슨하게 하여 열을 배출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환자가 의식이 있을 경우에는 차가운 물이나 수분이 잘 흡수되는 이온 음료를 먹이는데 만약 의식이 없거나 구토 증세를 보이는 환자라면 물, 음료를 줘서는 안 되니 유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증세가 더욱 심각해지기 전에 신속하게 병원으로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복사열과 자외선, 높은 습도로 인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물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기능성 작업복이 있습니다. 이 작업복을 착용하면 통풍이 잘 되고 땀을 빨리 흡수하여 열을 배출할 수 있죠. 또한 무릎 구부림으로 인한 불편함과 쓸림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확 작업의 위험 요인과 해결책에 대해 살펴보셨습니다. 이성실 씨, 어떻게 보셨나요?
수확의 기쁨 때문에 힘들어도 그냥 열심히 수확 작업을 했었는데 이때에도 근골격계 질환과 고열 환경으로 인한 질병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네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작업을 할 때 신체 부담을 줄이고 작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작업용 보조 의자, 그리고 각종 편의 장비 등을 적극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네, 꼭 실천하셔서 건강하게 재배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블루베리 복분자 작목을 재배할 때 농작업자에게 신체적인 부담을 줄 수 있는 전정작업과 제초작업, 그리고 수확작업에 대한 위험 요인을 살펴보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알아보았는데요. 블루베리 복분자 재배 작업을 할 때 이것만은 꼭 알아두고 실천합시다. 첫째, 손목 터널 증후군. 팔꿈치 내외상과염을 예방하기 위하여 손목 및 팔꿈치 운동을 매일 작업 전후로 실시하도록 합니다. 둘째, 안전모 및 보안경, 안전보호복, 안전장갑, 무릎보호대, 안전화 등의 개인보호구를 착용하여 돌튀김, 풀베임의 위험을 예방하도록 합니다. 셋째, 수확바구니, 수확 앞치마, 수확 운반차 등을 활용하도록 합니다. 이것으로 농작업 안전관리 체험 프로그램의 블루베리 복분자 시간이 끝났습니다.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네.
그럼 이것으로 농작업 안전관리 체험 프로그램 블루베리 복분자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